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그 의식의 진화의 문제예요. 이 켄 웰버라고 하는 사람의 얘기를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게 다 이제 그분이 쓴 책이에요. 제가 공부한 책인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예, 사실 벌써 한 10년 정도 가지고 있는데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보기만 해도 모르겠죠. <laughs>
그런데 이 켄 웰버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아, 인터넷 띄워주면 좋을 걸 그랬구나. 그러니까 이 세상의 그 물질 세계에 대해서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로 대강 다 설명이 됐다. 이렇게 이제 과학의 쪽에서는 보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최근에 양자역학이 생겨서 그것도 다른 또 시각이 또 생겼고 비판적인 시각이 생겼지만, 근데 이 우리의 그 정신세계 이것에 대해서는 이런 형이상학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뭐 집대성한다고 할까 총정리한다 할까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이 켄 윌버라는 사람이 그걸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학계의 아인슈타인이라고 그렇게 불려요. 제4세대 심리학이라고 그렇게 불리는데, 배가 아픈 것은 이 사람이 나보다 한 6개월 뒤에 태어난 사람이야.
어,
<laughs> 아직도 살아있고 생생하게. 이게 유튜브에서 켄 윌버 쳐보세요. 그러면 뭐 많이 나와요.
Can wave요? 아니면 웨버?
켄 윌버, Wilber. 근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런 거예요. 인간이 생물학적으로 진화됐다. 그건 뭐 과학 아주 증명된 거죠. 과학적으로 입증된 거. 그렇게 동시에 이 사람은 의식도 그렇게 진화됐다는 거예요. 의식도. 그러니까 이제 원시인의 어?
Recognition이요. Recognition.
그렇지. 이 의식이라는 게 상당히 광범위한데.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중에 consciousness냐 recognition이냐.
기본적으로. 예, 뭐 아주 뭐 다양하죠.
저 사람이 쓴 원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내가 확인 못해.
인식이 이렇게 그러니까 인식하는 recognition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의식이라는 말을 다양하게.
의식은 conscientious가 더
아, 뭐, 그, 다양하게 <laughs> 쓰이기 때문에 어떤 거 하나라고 딱 얘기할 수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원시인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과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 사이에는 많이 진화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생물학적인 진화는 원시적 시대부터 현대까지 와서 끝났잖아요. 근데 이거는 계속 진화하고 있음도 물론이지만 개인적인 차이가 굉장히 큰 거예요. 개인적으로 아직도 어떤 사람은 원시적인 단계에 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발전돼 앞으로 나가 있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그 스펙트럼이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정신적으로 좀 불완전하고 뭐 정신적으로 좀 모자라, 그래서 뭐 이렇게 지적장애라고도 얘기하고 뭐 이렇게 모자라는 뭐 정신적으로 좀 이상이 있으면 정신질환이라고 보잖아요. 정신적으로 좀 뭔가 우리가 볼 때 정상이라는 상황에서 조금 떨어지면, 근데 그 정상이라고 보는 것보다 훨씬 앞선 건 뭐냐? 그건 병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런 것도 존재한다는 거죠. 정신적으로 뒤떨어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신적으로 굉장히 앞서 있는 사람. 이제 이렇게 스펙트럼이 다양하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 사람은 세 가지 눈을 얘기해요. 우리가 이 과학기술 이런 걸 통해서 그 인지하는 이성, 과학기술 이런 걸 통해서 인지하는 감각의 눈, 그 다음에 이성의 눈, 그 다음에 관조의 눈, 이렇게 세상을 보는, 세계를 보는 눈을 세 가지 눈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일 처음 단계를 신화적인 단계라고 그래요. 의식의 단계를. 그러니까 원시인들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자연의 변화에 따라서 겁내하고, 그러다가 이제 인간의 이성이 이제 발달을 하면서 이성적인 그런 단계. 그러다가 상당히 이제 다원적으로 발전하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통합적 의식으로 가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원자가 분자가 되지 않고 세포가 되는 것이 불가능하잖아요. 원자가 분자가 되고, 이렇게 단계가 있잖아요. 과학적으로도. 그런 것처럼 의식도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막 그냥 갑자기 팍 뛰어나와서 되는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의식의 진화는 우리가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이 이게 이 사람을 또 통합심리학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 사람 때부터. 이 통합심리학이라는 거는 뭐냐면 새로운 어떤 이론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이론들, 모든 심리학 이론들, 뭐 영적인 이야기, 종교적인 이야기, 그걸 다 통합을 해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합심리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전혀 새로운 이야기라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의식의 스펙트럼이라는 이 책을 이제 제일 처음에 썼는데, 이 책이 재밌는 게 이 사람이 23살인가 그때 썼어. 74년도인가 그때 이 책을 쓴 거예요.
그때 이 사람은 천재야, 하여튼. 그러니까 이게 아인슈타인처럼 이런 과학, 이 물리, 이런 쪽, physics 이런 쪽의 천재가 아니라 이 사람은 하여튼 이 심리학 뭐 이런 면에 이제 천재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 쓴 것이 이 사람이 이제 대학원 시절에 쓴 것이 이제 쭉 발전돼서 지금 이제 통합심리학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모든 걸 통합해서. 그러니까 지금 기태 씨가 얘기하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도 다 이 안에 같이 이제 포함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도 의식의 세계가 얼마나 다르냐면 재미난 일이 있었어요. 9.11이 벌어졌잖아요. 9.11이 벌어진 다음에 몇 년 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프리카의 어떤 아주 깡촌에서 한 3년 뒤에 9.11 소식이 전해진 거야. 그 동네에 옆에 동네에 누가 유학을 갔던 애가 돌아와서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거야.
어,
그때 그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세상에 어떻게 미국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이 불쌍한 사람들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 그래서 그 아프리카 촌에서 돈을 모았대. 그래서 그 사람들로서는 굉장히 큰 돈을 모아서 그래서 뭐 암소 한 마리를 살 수 있는 돈을 <laughs> 모아가지고 미국 정부에 전달한다.
어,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볼 때 너무 황당한 거 아니야? 그래도 너무 고맙고, 그래서 그 마음만 받고 오히려 이제 후하게 <laughs> 돈을 줬다는 그런 걸 내가 해외 토픽에서 읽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이제 그렇게 다양한 거라.
음,
9.11 그 세계가 그냥 몇 번 뒤집어지는 사건도 3년 후에나 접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있는 사람도 아직도 있고, 이게 이 과학 물질 문명 세계의 그런 것처럼 우리 의식 세계도 그렇게 다양하다는 거죠. 우리 여기 모여 있는 이제 몇 분의 의식 세계도 이제 다 다른 거죠. 그리고 이건 계속 발전해 나가야 되고 진화해 나가야 되는 문제인 거죠. 근데 그 의식의 진화의 가장 큰 장애물이 뭐냐? 뭘 것 같아요?
부귀영화,
의식을 mental capacity로 말하면은 그 문명이 가져다주는 손쉬운 어떤 계산 능력 때문에 떨어지는 왜 이런 능력, 주파나 아니면 전화번호에는 암기 능력이 점점 다 떨어지잖아요.
그런 거.
반대로. 네.
근데 신기하게도 이 사람이 지목하는 것은 의식의 진화의 가장 큰 장애물이 되는 건 종교야.
종교.
왜? 종교는 인간을 신화적인 세계관으로 가두어 놓는다는 거죠. 물론 이제 보수적인 종교를 얘기하는 거죠. 실제로 종교적 신념은 때때로 자기를 필요 이상으로 낮게 평가하거나, 우리는 죄인입니다. 어쩔 수 없는 죄인이고 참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또 어떤 게 조금 하면 굉장히 폼포스해서 막 자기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영적인 그런 그 교만이랄까 무슨 자만심 그런 게 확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실제로 신경정신과 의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일단 어떤 정신의 이상이 오면 치료하기가 참 힘들대요. 한꺼풀을 더 벗겨야 되니까. 윌버에 의하면 <clears throat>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이 주관적 내면 세계의 경험이나 현상들이 지금도 객관적으로 유효하고 반복 가능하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clears throat> 잘 들어보세요. 옛날 스님들이 굴 속에 들어가서 면벽하고 바깥에서 완전히 닫고 밥이나 들여보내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막 몇 년씩 막 지금도 그런 스님들이 있죠. 그런 거 하잖아요. 그렇게 도를 닦아서 다다르는 어떤 경지가 있잖아요. 어? 그 경지가 지금 아주 객관적으로 훈련에 의해서 일어날 수가 있고 반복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놀라운 얘기 아니에요? 어떤 프로그램에 의해서 어떤 그 의식을 개발하는 어떤 뭐 프로그램이든지 어떤 과정에 의해서 스님들이 몇 년 동안 <clears throat> 고군분투해서 진짜 뭐 용맹정진해서 다다를 수 있는 경지도 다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의식의 세계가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저 종교 얘기 좀 했지만 종교가 우리가 의식이 발달하는데 큰 지장을 줄 장애물이 될 수 있다? 그건 이제 소위 이제 대중적인 종교, 통속적인 종교를 얘기하는 것이고, 기독교에서는 그 도마복음이라는 게 이제 새로 나왔어요. 그 도마복음 같은 게 소개돼서 굉장히 큰, 아주 큰 다행인데 전혀 다른 얘기죠. 거기에 의하면은 뭐 예수를 안다라는 거는 진리를 더 깨닫는다. 뭐 이렇게 예수가 곧, 그러니까 지금 뭐 보통 교회에서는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믿으면 다 그러잖아요. 이건 아니라 예수를 안다는 것이 진리를 안다는 것으로 그렇게 접근 설명해요. 이런 상상 한번 안 해봤어요. 아니, 집사람하고 얘기하다가 한번 그런 얘기 했는데, 우리가 동물을 막 잡아먹잖아요. 왜냐하면 동물을 잡아먹는 데는 인정사정 없잖아요. 거기에는 어떤 거냐면 동물은 우리보다 굉장히 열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아무 의식 없이 잡아먹고 우리 육식을 정당화하는데, 가끔 뭐 UFO 같은 얘기가 나오잖아요.
우주의 지적 생물체라고 그러죠. 인간보다 훨씬 발달한 지적 생물체가 가끔씩 뭐 왔다 갔다 뭐 나타났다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많은 학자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선 우주의 지적 생물체가 없다. 한마디로 이 광대무변한 우주에 인간만 있다. 이렇게 단정하는 것은 그건 인간의 오만이다라는 거죠. 그건 너무 낭비 아니야? 그렇죠? 이 광대무변한. 그러면 뭔가 있을 것이다 이거예요. 인간보다 발달한 어떤 지적 생물체가 있을 것이고 그 지적 생물체가 이 지구에 있는 인간들은 어떤가 하고 한 번씩 와서 탐색을 하고 간다 이거야. 응? 그런 추리, 그런 theory가 가능하죠. 그런데 왜 그러면 걔네들이 우리한테 contact을 안 하느냐? 네, 아직 우선 걔네들하고 우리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거야. 차원이 워낙 달라서 아직 인간하고 대화, 걔네들은 뭐가 있지만 우리가 걔들과 contact할 수 있는 그게 없기 때문에 와서 한 번씩 정찰하고 가는 거다. 이런 theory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면, 음? 그 인간들, 아, 그 인간이 아니라 지적 생물체가 볼 때 우리 인간은 아주 지능이 낮은 생물에 불과하게 보일 거라고요. 그럼 우리가 동물을 보고서 무차별하게 우리가 잡아먹는 것처럼 열등하게 보고 한 것처럼 그들이 우리를 그렇게 낮게 볼 수가 있는데 다만 걔들은 우리보다 훨씬 의식, 바로 여기서 의식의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과학적으로도 그렇게 발달했겠지만 그렇게 의식이 더 발달했기 때문에 우리를 잡아먹지 않는 거예요. 해치지 않는 거예요. 어? 그런 theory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의식 단계가 있다고. 근데 이제 보통 의식의 흐름을 우리는 뭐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마음도 아까 이제 기태 씨가 얘기하는 것처럼 뭐 이런 거냐 저런 거냐 이런 거냐 저런 것처럼 마음도 의식을 이루는 한 요소죠. 근데 마음이 좋은 거고 의식이 발달한 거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의식이 그 사람 인간성이 좋고 뭐 그런 거하고 의식이 발달한 거하고는 좀 다른 문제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자, 핵심적인 걸 들어가 보면서 의식의 가장 중요한 주체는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죠. 자기 자신. 의식의 가장 중요한 주체. 그래서 이제 항상 모든 철학이나 종교나 모든 여기에서 얘기하는 게 자기가 누구냐, 뭐 자기를 발견해야 된다. 뭐 그리고 자기에게 이제 초점을 두는 거죠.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요, 그다음부터 뜬금없는 소리처럼 들려요. 아, 자아를 찾는다. 자기가 누구냐, 뭐, 자기 자신을 안다. 이런 얘기하면 정말 꼭 무슨 뜬금없고, 하여튼 그렇게 들리는데, 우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 아니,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일까요? 자기 자신, 자기를 자기가 잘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우선, 왜냐하면 자기가 자기를 잘 안다고 생각하니까 자기에 대해서 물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세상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잘 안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한 지 얼마 안 됐어요.